안녕하세요. 우리 지금부터 주제별로 영단어 240제 한번 배워볼까요? 3단원 요리. 어떤 요리를 가장 좋아하나요? 양식, 한식, 중식, 일식 등등 많은 요리가 있죠. 그런 많은 요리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은 비슷할 때가 많아요. 우린 그 요리를 하는 과정에 대해 어떻게 말할 것인지 영어로 한번 배워볼게요. Step 1. 한국어 문장을 듣고 영어 단어 뜻을 유추해보아요. 1번. 계란과 우유의 mixture. 2번. Supper를 저녁에 먹다. 3번. 아침 meal을 먹지 않다. 4번. 음식을 deliver 하다. 5번. 물과 가루를 blend 하다. 6번. 오렌지 껍질을 peel 하다. 7번. 라면 물을 boil 하다. 8번. 물을 freeze 하면 얼음이 된다. 9번. 재료가 plenty 하다. 10번. 익히지 않은 raw 당근. 어때요? 한국어 문장 뜻을 듣고 영어 단어가 잘 유추되었나요? 그럼 스텝 2로 좀 더 자세하게 뜻을 알아가 볼게요. 1번 mixture. 계란과 우유의 mixture. Mixture는 혼합물이라는 뜻의 명사예요. 계란과 우유를 섞은 혼합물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영어로는 mixture of egg and milk 라고 해줄 수 있어요. Mixture를 잘 암기하는 꿀팁은 mix가 섞다 라는 뜻이죠. Mix가 들어있는 mixture는 섞어서 생긴 혼합물이라고 연결시켜 외우면 더 잘 암기되겠죠. 2번 supper. Supper를 저녁에 먹다. Supper는 저녁 식사라는 명사예요. 그럼 저녁 식사를 저녁에 먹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영어로는 eat supper at night 라고 해줄 수 있어요. 우리가 아는 저녁 식사 영어 단어가 또 있을 텐데 dinner 많이 들어봤죠? Dinner이 가장 흔한 저녁 식사 영어 단어라면 supper 이라는 단어도 있다는 거 꼭 알아주세요.
3번 meal. 아침 meal을 먹지 않다. Meal은 식사라는 뜻의 명사예요. 그럼 아침 식사를 먹지 않다 라고 해석해 줄 수 있겠죠. 영어로는 I didn't eat morning meal 라고 해줄 수 있어요. Meal은 모든 식사를 통틀어서 말하는 거예요. 아침, 점심, 저녁 모든 식사를 한 번에 meal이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무슨 무슨 meal이라고 하면 그 식사를 한정시켜 줄 수 있는 거죠. 아침 식사라고만 하고 싶으면 morning meal, 점심 식사라고만 하고 싶으면 lunch meal, 저녁 식사는 afternoon meal이라고 해줄 수 있어요. 또 식사를 먹지 않다, 식사를 건너뛰다는 skip a meal 이라고 자주 사용해요. 4번 deliver. 음식을 deliver 하다. Deliver는 배달하다 라는 뜻의 동사예요. 우리 deliver를 잘 외우는 꿀팁. 요즘 많이 사용하는 단어인데 맥도날드의 맥 delivery 또는 배달의 민족, 배달 delivery, 뭐 quick delivery 이런 delivery라는 단어를 자주 쓰죠. 그 delivery가 deliver에서 나온 명사형인 delivery예요. Delivery의 뜻이 배달이고 deliver은 배달하다 라는 거죠. 그럼 우리 그 delivery를 생각하면 delivery는 배달, deliver는 배달하다 라고 연결시켜 외울 수 있겠죠. 그래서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배달하다는 deliver hamburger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감자튀김을 배달하다는 deliver french fry, 콜라를 배달하다는 deliver coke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죠. 5번 blend. 물과 가루를 blend 하다. Blend는 섞다 라는 뜻의 동사예요. Mix도 같이 섞는 건데 blend는 액체끼리 섞는다는 뜻이 더 강해요. 물과 주스를 섞을 때는 blend, 오이와 토마토를 섞을 때는 mix라고 해주는 거죠. 그래서 물과 기름을 섞지 않는다 라는 문장은 water doesn't blend with oil 이라고 해주는 거예요. 가끔 그 액체만 섞는 믹서기는 blender 이라고 해주기도 해요. 6번 peel.
오렌지 껍질을 peel 하다. Peel은 껍질을 벗기다 라는 뜻의 동사예요. 다양한 껍질이 있는 과일, 야채에 쓸 수 있는 거죠. 오렌지 껍질을 벗기다는 peel an orange, 바나나 껍질을 벗기다는 peel a banana, 감자 껍질을 벗기다는 peel a potato 라고 해줄 수 있어요. 아까 문장 오렌지 껍질을 peel 하다는 peel an orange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죠. 7번 boil. 라면 물을 boil 하다. Boil은 끓이다 라는 뜻의 동사예요. 그럼 라면 물을 끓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영어로는 boil the ramen water 라고 할 수 있어요. Boil 땡땡 이라고 하면 땡땡을 끓이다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물을 끓이다는 boil water, 수프를 끓이다는 boil soup, 우유를 끓이다는 boil milk, 주스를 끓이다는 boil juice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예요. 8번 freeze. 물을 freeze 하면 얼음이 된다. Freeze는 얼다 라는 동사예요. 그럼 물을 얼리면 얼음이 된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영어로는 If water freeze, it became an ice 라고 해줄 수 있어요. 땡땡이 얼다 라고 하고 싶으면 땡땡 freeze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물이 얼다는 water freeze, 고기가 얼면 meat freeze, 야채가 얼면 vegetable freeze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죠. 9번 plenty. 재료가 plenty하다. Plenty는 풍부한 이라는 뜻의 형용사예요. 그럼 재료가 plenty하다는 재료가 풍부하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영어로는 plenty 땡땡 이라고 하면 땡땡이 풍부하다 라고 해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plenty egg, 달걀이 풍부하다. Plenty rice, 쌀이 풍부하다. Plenty book, 책이 풍부하다. Plenty water, 물이 풍부하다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죠. 10번 raw, 끓이지 않은 raw 당근. Raw는 날것의 라는 뜻의 형용사예요. 그럼 끓이지 않은 날것의 당근이라고 해줄 수 있는 거죠. 날것의는 natural, 자연 그 상태의, 아무것도 하지 않은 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날것의 생선, 회죠, 회. 회를 영어로 raw fish라고 해줘요. 육회, 그 고기를 그냥 회 떠서 먹는 것도 raw meat라고 해줘요. 나중에 외국 가서 회 먹고 싶을 때 raw fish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스텝 3로 문장을 만들면서 복습해 보아요. 나는 날것의 감자 껍질을 벗기고 끓였다. 날것의 raw, 껍질을 벗기다 peel, 끓이다 boil. I peel a raw potato and boil it. I peel a raw potato and boil it. 나는 저녁 식사를 배달시켜 먹었다. 배달 deliver, 저녁 supper. I had a supper by deliver. I had a supper by deliver. 나는 혼합물을 얼렸다. 혼합물 mixture, 얼리다 freeze. I freeze a mixture. I freeze a mixture. 4명의 가족이 먹기에 식사는 풍부하다. 풍부한 plenty. 식사 meal. Meal is plenty for four people. Meal is plenty for four people. 다음 강의에서 다른 주제로 또 만나요. Goodbye.